개인이 가지고 있는 수심, 그 릴이 편차가 조금 있으니까 사십 미터에 안 보시는 분들은 위아래로 한 일, 이 미터씩 조정하셔가지고 찾으셔야 됩니다.
자, 지금은 국민 수심 사십입니다. 열한 번째 한치낚시 갑니다. 점점 기대감만 올라가고 있습니다. 터질 것 같은데 제발 제발. 안녕하십니까. 자, 열한 번째입니다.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기적이요. 세 시간 반 뒤에 뵙겠습니다. 한치는 놀이공짜. 반갑습니다. 고봉입니다. 아, 이 기대치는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없네요. 나올 것 같은데 그게 언제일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때를 놓치기 싫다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꼭, 꼭 오늘은 그냥 어제보다 나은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이야, 밥 먹기 전인데 이십에 많이 갑니다.
아, 이십에서 한 이십이 미터 사이 어군 좀 가네. 이십에서 이십이 미터 사이.
이 세 마리 성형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십오에서 사십 미터 사이에 오갑니다.
초반에는 삼봉이 조금 더 유리하니까 세팅을 마쳤습니다. 예쁘게 성형을 했고요. 자, 어구는 덩어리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몹시 설레임을 주고 있네요. 자, 저의 자리는 오늘 제일 끄트머리 선미에 위치를 했습니다. 오늘도 몹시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어쩌다 보니까 이 화면에 각이 잘 안 나옵니다. 시작부터 어, 어군이 좋게 지나갑니다. 사십 미터권. 제 열한 번째 한치낚시는 어제보다 나을 겁니다. 자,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이십 미터 고봉. 와, 사십 미터 버글버글 사십 미터 어군 봐. 와, 조류랑 바람이 없기 때문에 자꾸 시동을 걸어서 뒤로 후진을 하고 있는데, 와, 이십 미터 봐라.
오, 한치, 오.
삼십팔 미터.
삼십팔 미터.
삼십팔 미터에 나왔습니다. 삼십팔 미터.
또 가봅시다. 어군이 좋아요.
오, 왔다, 왔다, 왔다.
갈치 같은데. 예. 바닷속에 카란자루가 지금 들어있습니다. 자, 이거는 금어기 새끼 카란자루 가져가집니다. 야, 어군이 갈팡질팡입니다. 이십오 미터, 삼십 미터, 삼십오 미터, 사십 미터. 어디에 포커스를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요. 삼십팔. 오, 빠졌다.
삼십팔?
아이, 빠져버렸어. 아,
삼십팔, 아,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우와, 카란자루. 갈치네, 갈치. 자, 이거는
최대한 올려보십시오. 자리 한번 옮겨볼게요.
포인트 이동을 했습니다.
자, 거치는 위에 좀 낮은데 이십오 미터까지 안 걸어놓고, 오버리는 오십 미터부터 한번 쳐 올려가지고 확인 한번 해보시죠.
와, 이렇게 좋은데. 와, 선택장애가 옵니다.
사십 미터 이틀, 사십 미터 한 치네요. 사십 미터.
야, 이건, 이건 물어야 된다.
사십 미터 이틀, 사십 미터.
아, 이제는 국민 수심입니다. 사십.
자, 사십 미터 집중 공략.
그래, 사십이.
사십에서 한 사십오 미터까지 한번 넣어보십시오.
케이브이알에이치.
더 올라오면 좋겠지만 지금 사십이, 얘네들이 제일 좋아하는 온도가 사십 미터. 지금은 사십이 답이다.
자, 사십 미터 또 있지. 사십 미터. 자, 좌측에도 사십 미터.
사십!
자, 사십 미터 또 있지. 개인이 가지고 있는 수심, 그 릴이 편차가 조금 있으니까 사십 미터에 안 보시는 분들은 위아래로 한 일, 이 미터씩 조정하셔가지고 찾으셔야 됩니다.
자, 지금은 국민 수심 사십입니다.
히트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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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십 미터 히트.
자, 집어가 잘 유지가 되면 좋겠네요. 사십!
사십 히트!
사십 미터 히트, 사십 미터 우측에.
한치다!
풍이 붙어서 배를 조금씩 계속 뒤로 빼고 있거든요.
왜 이렇게 힘을 쓰나? 한치!
안시, 안시, 안시.
자, 자꾸 후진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조류가 안 가고 바람이 안 불기 때문에 풍 쪽으로 배가 전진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때 엔진을 써서 뒤로 이동할 때는 어, 일종의 조류가 인공적으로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때 입질이 많이 온다. 그 배를 조금씩 밀고 당기고 할 때는 조금 집중하자. 지금 여기에만 반응을 하거든요. 여기에만 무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뭐야?
오, 사이즈 좋다.
제가 볼 때 지금 이십 미터 청이 갈치다, 갈치.
히트 사십!
자, 우측에 사십 미터.
자, 캐스팅을 하고 끌고 오는 동안에 바이트를 많이 안 해요. 그 말이 제가 볼 때는 오징어 개체수가 조금은 줄어들지 않았나?
아, 조용히 할게요. 아니, 어제는 좀 분리되네, 수심을.
깨, 오따.
야리 야리 야리.
야. 자, 이 색깔만 문다 지금. 자, 이렇게 큰 친구조차도 입질이 예민해요. 애기 바꾼 그 색깔에만 유독 반응을 많이 합니다. 오늘 이유는 왠지 모르겠습니다. 아우, 사십! 이봐, 애기 딱 바뀌고 반응 많이 하네요. 자, 오늘은 이거다. 여기에만 반응을 하거든요. 사십! 이건 확실히 한치 어군이 맞거든요. 아, 오늘은 다단이 왜 이러지? 한치! 이것 봐. 또 이거지. 국민수심 사십. 시간이 열한 시입니다. 아, 분위기가 좋아요. 될 것 같으면서도 아직 어군은 좋거든요. 저기 또 깔치가, 깔치들이. 와, 이십 미터가 날아갔습니다. 갈치주의보. 갈치의 강냉이를 다 털어버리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한 시 이십 분인데 이 뭐고 어이가 없습니다. 이야, 이야, 감동입니다, 감동. 그래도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두 자리. 방금도 제가 조금 전에 이 친구 회수하려고 감았는데 물어 있었거든요. 제 의지가 아닙니다. 그 정도로 사이즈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어, 입질의 예민도가 느낄 수가 없을 정도인 것 같아요. 겨우 체면치레 했습니다. 열 마리. 야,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고. 야, 지금 시국에 열 마리 나쁘진 않은 것 같지만 이 한치다운 한치 낚시가 아니다. 자, 이게 다 한치 어군일 수는 없지만, 자, 지금 여기까지는 갈치고, 자, 요쪽에서 한치가 나오거든요. 자, 요즘 추세가 어, 자정, 자정 전에 승부수를 던져야 되지 않나. 본 시즌 때는 또 새벽 피딩이라는 게 있긴 한데, 자, 아직까지는 자, 그런 경우가 조금 드뭅니다. 와, 이 뭐냐, 삼십오 미터. 오, 야, 애기가 타네요. 열한 마리. 또 이렇게 희망과 고문을 줍니다. 현재 시간이 두 시 사십 분입니다. 더 이상의 이슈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조용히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 이것이 오늘의 결과물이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나쁘지 않았어요. 총 열한 마리. 열한 번째 한치 낚시는 될 줄 알았지만 되지 않았습니다. 이래서 더 미칠 것 같아요. 지나가는 어군들이 다 한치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상층엔 고등어, 중간엔 갈치, 그리고 사십 미터권에는 한치 오징어로 추정이 되는데 지금 현재 주 메인 국민층은 사십 미터권이 맞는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 삼십팔 미터에서 사십이 미터 사이에서 히트를 했고요. 머지 않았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어, 오늘의 한치 낚시는 여전하네요. 희망과 고문 사이. 그래도 어군 자체는 나쁘지 않다. 터지는 그날까지 어, 부지런히 한번 달려볼게요. 열한 번째 낚시 잘 마무리하고 기분 좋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봉.